환웅이 내려온 날이 이천오백, 어, 서기 이천오백오십칠 년, 그러니까 사천오백 년 전이에요. 환웅이 내려오는 날은 사천오백 년 전이 아니에요. 나를 내려놓은 지금이에요. 하늘이 땅으로 내려오는 자리는 시간이 사라진 자리예요. 그 말은 예수님이 이천 년 전 와서 다르게 표현하면은 하늘을 열으신, 열으, 여신 것처럼, 또는 환웅이 사천오백 년 전에 하늘을 열은 것처럼, 우리 각자가 이 세상에 있는 목적은 하늘을 여는 것이에요. 우리가 우리의 모든 것을 내려놓았을 때 제일 소중한 것, 제일 두려운 것, 이 둘 다를 다 내려놓았을 때 생명의 움직임에 따라서 시간이 사라진 자리로 우리가 들어갈 수가 있어요. 제일 소중한 것은 우리가 소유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. 제일 두려운 것은 우리가 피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. 이 둘 다를 내려놓고 우리 안에서 참에 대한 응답, 빛에 대한 응답, 근원에 대한 응답이 있을 때 그 응답은 차차 우리를 중심으로 들어가게 해요. 사람들에게는 나가 매우 중요해요. 그런데 그 나를 조금 관찰해 보면 너무도 초라한 나인 것을 우리가 즉시 알아차릴 수 있어요. 초라한 나라는 것은 두려움에 차 있는 나죠. 분리되어 있는 나고. 근데 그 나를 그렇게도 발버둥 치면서 유지하려고 하죠. 거기에다가 한국에서, 한국이라면은 석사를 붙이고 박사 학위도 붙이고 성형도 붙이고 모든 거를 붙여서 조금도 치장된 초라한 나가 될 수 있게. 예수께서 그런 말을 했어요. 자신을 잃는 사람은 자신을 찾을 것이다. 그 말은 두려워하는 자신을 내려놓았을 때 진정한 본래의 자신을 찾을 것이다 라는 의미예요. 진정한 나, 나 너머의 나를 찾는다는 것은 하늘과의 접점의 자리에 선다는 거예요. 나가 사라짐으로써 나 너머의 나, 시간 너머에 있는 나, 아버지의 나가 드러날 수 있다. 시간이 사라진 자리에 서게 돼요. 환웅은 사천오백 년 전에 와서 기억의 존재가 아니에요. 환웅은 바로 나다라는 거예요. 나 없는 자리에 설 때, 그러면 개천절은 언젠가? 내가 사라진 날, 그날이에요. 이거를 하러 왔어, 우리가. 환웅만 이거 하러 온 거 아니에요. 우리의 욕심, 우리의 두려움을 다 내려놓고 근원의 빛의 응답을 하면서 그 중심에 들어갔을 때 거기에 우리가 환웅을 가져와요. 그 환웅은 끝내 근원적 나예요. 그럴 때 우리는 우리 각자 삶의 생명수를 가져와요. 그리고 그 너머 우리 세상의 생명수를 가져와요. 이 세계의 역사를 보면은 이집트에는 생명수 대신에 피라미드가 있었어요. 그리고 그 피라미드의 꼭대기에는 갓, 금으로 쓰여진 갓돌이 있었어요. 금으로 쓰여진 갓돌의 상징은 근원과의 접점인 거예요. 근데 왜 생각해 봤어요? 왜 거기는 금으로 쓰여진 갓돌을 로서 그렇게 상징했을까? 생각해 보니까 나무가 없었네. <laughs> 사막이어서. 음, 내가 며칠 전에 결과를 내맡기고 사랑으로 존재한다라는 서비스를 했었어요. 결과를 내맡긴다는 말은 자신을 내맡긴다는 말이에요. 왜냐하면은 자신, 이 작은 나는 결과를 붙잡고 있는 나이기 때문에 결과를 붙잡고 있는 나를 내려놓았을 때만 우리가 진정한 사랑으로 존재할 수 있다는 거예요. It's 예수께서는 자신이 사라진 이 자리, 그리고 모든 집착과 두려움이 내려진 이 자리, 그럼으로써 시간이 사라진 이 자리에 지속을 하셨어요.